여러분들 아침 루틴으로 공부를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하면 엄청난 성과가 난다. 이거는 이 얘기를 들어서도 알고 계시고요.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정말 그것이 대단하다는 걸 잘 알고 계세요. 그런데 문제는 얘가 유지가 안 돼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아침 루틴을 유지하면서 정말 하루의 시작을 성과 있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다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요즘요, 제가 파란 코끼리들의 기적이라는 아침 루틴 프로그램을 줌을 켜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저도 되게 기뻐하고요. 같이 아침에 1시간 반 공부하시는 모두가 너무너무 기뻐하고 계세요. 그런데요, 이 파코기를 모르셔서, 파란 코끼리들의 기적이라는 걸 우리가 파코기라고 줄여서 말하거든요. 이 파코기를 모르셔서 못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전체 방에 1000명이 훨씬 넘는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 오픈 카톡방에 말이죠. 그런데 아침에 실제로 줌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 총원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들어오십니다. 그러니까 세 분 중에 한 분만 <laughs> 들어오시고 두 분은 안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아침에 루틴을 잘 유지해서 공부를 효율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거 다들 궁금해 하셔서 오늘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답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요, 이걸 이제 개념적으로는 성과 기대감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파코기 같으면 아침 5시에 들어와서 6시 반까지 지금 함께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매일 아침 5시에서 6시 반까지 1시간 반 동안 공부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성과가 무엇인가에 대한 기대감, 이게 아주 구체적인 것이면 그 기대감이 강렬해서요, 여러분들이 아침 루틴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독서를 해야지. 꽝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성과 기대감이 높을 수가 없어요. 제가 말이죠, 파코기를 어떻게 하냐면 파란 코끼리들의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1탄, 2탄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1탄은 한 달, 또 2탄은 다른 한 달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성과 기대감을 짧은 텀으로 한다는 거예요. 걔가 훨씬 더 구체적으로 느껴져. 아, 나는 요번 한 달은 매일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6시 반까지 같이 공부를 해야지. 이 목표는 아주 구체적이라는 거죠. 내용적으로도 이래요. 독서를 해야지 이거 아니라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에는 단기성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뒤에는 구체성이 있어야 돼요. 책을 나는 아침에 1시간 반 동안 매일 읽어서 한 달 동안 습관에 대한 책 3권을 읽어낼 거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하셔야 돼요. 물론 책 제목까지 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확보가 되면요, 여러분들 더 그것을 하고 싶은, 그리고 그것은 내가 이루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성과 기대감을 아주 강렬하게 자기에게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 쓰시면 여러분들 아침 루틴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요, 자격시험이나 어학 공부 당연히 마찬가지예요. 자격 공부하시면요, 여러분들이 내가 무슨 자격 공부와 관련된 공부를 매일 아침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기 십상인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달의 목표를 정하시기 바래요. 한 달의 목표를 정하면, 아, 무슨 과목을 몇 쪽에서 몇 쪽까지 한 달 동안 내가 해서 마스터를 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단기성과 구체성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넣으실 수 있죠. 어학 공부 마찬가지입니다. 저는요, 어학 공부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엉뚱한 걸 권하는데요, 아이들이 많이 해요. 리틀 폭스라는 사이트 아실 겁니다. 아이들 교육시키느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 어른이 공부하는데도 너무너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리틀 폭스를 예를 들어서 내가 8단계, 이게 리틀 폭스 8단계면 회화 측면에서는 그렇게 간단치는 않아요. 꽤 긴 문장의 이야기로 쭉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나는 8단계를 일주일에 한 스토리씩 들어서 네 스토리를 매일 반복해서 듣고 금요일 날은 그 하나의 이야기를 내가 소개할 수 있는, 외워서 말하거나 또는 영어로 소개하는 말하기를 할 거야. 그래서 한 달에 8단계 4개의 리틀 폭스 스토리를 완전히 몸에 익힐 거야. 혹시 이거 1년 하면 내가 영어가 귀도 뚫리고 입도 뚫리지 않을까? 맞습니다. 여러분들요, 리틀 폭스를 5단계에서 9단계 정도의 사이에 어느 지점의 수준을 맞추고요, 자기의 현재 영어 실력에 맞추셔야겠죠. 그것을요, 한 달에 4개 또는 한 달에 10개 정도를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자기가 들은 내용을 말로 해보는 것을 반복 1년만 하시지 않습니까? 영어 귀도 상당히 뚫리고요, 말은 엄청나게 뚫립니다. 뭐 이 얘기 좀 길어졌습니다만 귀를 뚫리게 하려면 좀 더 강도 높은 다른 걸 더 추가적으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일상적인 영어 수준은요, 리틀 폭스 가지고 1년 하는 것으로 저는 거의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영어가 지금 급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 써보시기 바래요. 저는 ABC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리틀 폭스 0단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혹시 도움이 될까 봐 해서 영어 얘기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거는요, 목표 달성의 의례를 꼭 실행하셔야 돼요. 세레모니 같은 걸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거요, 되게 부끄러워하면서 안 하시거나 에이 뭐 그런 걸 한다고 크게 도움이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거죠. 매월 마지막 날은요, 우리는 무조건 축하 의례의 날이에요. 왜? 한 달 동안 아침 루틴을 지속하고 공부를 지속해 왔으니까 축하할 가치가 충분히 있죠. 아이고, 저는 31일은 못하고요, 20일밖에 못했어요. 그래도 축하할 일입니다. 아이고 교수님, 제가 10일밖에 못했어요. 그래도 축하할 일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행한 것에 대해서 너무 폄하하시지 말고요, 완전히 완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일단 축하하는 것부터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요, 케이크를 사다가 저녁에 놓고 가족들과 함께 그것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가고 싶었던 맛있는 레스토랑에 가서 축하 의례를 한다든지. 제가 더 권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꼭 선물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아침 루틴을 잘 유지해서 내가 공부를 했으면 여러분들 선물 받을 만한 그런 가치 있는 행위를 한 것이에요. 조금 더 추가한다면요, 이 세레모니를 할 때 자신이 한 달 한 아침 루틴의 공부의 결과를 자기의 마음의 글로 적어서 내가 이런 공부를 해서 이런 깨달음을 얻어서, 또는 이런 실력이 몸에 붙어서 내가 너무너무나 나 스스로가 자랑스러워, 이렇게 자기 칭찬글을 매월 말일에는 여러분들 쓰시는 습관을 몸에 붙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요, 아침 기상 방법을 완전히 몸에 익히는 것인데요. 이게요, 간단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 간단한 방법을 완전히 몸에 붙이지 않으면 아침 기상이 조금 쉽지가 않아요. 우선 하나는, 자, 내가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파코기에 들어가서 사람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그 공부의 성취 때문에 아침부터 기쁘고 그 아침 기쁜 느낌 때문에 하루가 밝고 기쁘고 힘차게 진행이 될 거야 라는 기쁜 기대감, 이걸 갖고 주무셔야 돼요. 주무실 때요, 그 다음날 아침에 자신이 행할 루틴을 상상하면서 빙긋이 웃으면서 주무시기 바랍니다. 이게요, 아침 기상을 확실하게 해주는데 큰 도움이 돼요. 우리 모든 일이 긍정적인 생각이 그것을 실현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의 원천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시는 것도 밤에 주무시면서 아침에 기쁜 기상에 대해서 상상하는 것을 가지고 달성해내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한 가지는 역시 알람이에요. 알람 없이는 저도 못 일어납니다. 물론 파코기 하시는 많은 분들이 알람 없이도 일어나시더라고요. 정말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알람이 없으면 못 일어나시는 분들도 알람에 의존해서 일어나면 되니까 문제는 전혀 없는 것이죠. 제가 권하는 것은요, 낮잠의 알람하고요, 아침에 일어나는 알람을 동시에 맞춰두세요. 그리고 낮잠은 비교적 쉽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알람 소리를 듣고 일어나는 몇 번의 경험만 있지 않습니까? 그 익숙해진 알람 소리에 아침에도 더 쉽게 일어날 수 있게 될 겁니다. 물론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아침 기상을 모든 것에 우선시해야 돼요. <gasps> 내가 불가피하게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2시에 잤어. 그래도 그날 하루는 4시 50분에는 일어나서 5시에 파코기에 들어온다 하는 원칙을 정확하게 자신에게 각인시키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안 되는 날도 있고 되는 날도 있겠죠. 그것을 노력하는 것이 디폴트로 되어 있는 사람은 아침 기상 루틴이 몸에 서서히 착착 붙게 될 겁니다. 자, 아침 루틴을 매일같이 지킬 수 있고 그 시간에 공부를 이어갈 수 있어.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과 기대감을 극대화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매월 칭찬 세레모니를 적극적으로 가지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아침에 알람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착 몸에 붙여서 성공 빈도를 높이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요, 아침 루틴 많이 하고 계시고요. 어떤 날은 실패하기도 하고 어떤 날은 성공하기도 해서 이 아침 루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적극적으로 댓글 나눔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